안녕하세요. DKBMC DA 부서의 김현수 컨설턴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파이 차트와 도넛 차트에 대한 실습을 진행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버블 차트와 워드 클라우드에 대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OS 환경과 Tableau 데스크탑 2021 4.2 버전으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Tableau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평가판을 다운받으시고 데이터는 샘플로 제공하는 슈퍼스토어 샘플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버블 차트는 수치적 데이터를 원의 크기로 표현하는 차트입니다. 지역과 매출에 따른 버블 차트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테이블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위치의 국가 지역과 매출을 클릭하고 우측 상단의 표현 방식에서 버블 차트를 클릭합니다. 국가별 매출에 따른 버블 차트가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매출을 색상 마크에 넣어서 크기뿐만이 아니라 색상으로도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출의 값이 높을수록 푸른색이 진하게 표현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 toolbar의 표준을 전체 보기로 바꿔줍니다. 이제 국가별 매출에 따라 색상과 원의 크기로 표현하는 버블 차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워드 클라우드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하단 toolbar에서 새 워크시트를 클릭합니다. 워드 클라우드는 문서 내에서 등장하는 키워드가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지를 텍스트 크기로 표현하여 직관적으로 시각화할 수 있는 차트입니다. 먼저 데이터에서 어떠한 지역이 몇 번 등장하였는지 횟수를 카운트하고 이에 따른 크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데이터 테이블에 국가 지역에서 우클릭한 채 드래그하여 크기 마크에 넣어주시고 카운트 국가 지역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지역을 다시 한번 레이블 마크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heatmap으로 표현된 차트를 워드 클라우드로 변경하기 위해 마크에서 텍스트로 변경하겠습니다.
여기에 저는 매출을 색상 마크에 넣어서 크기와 색상으로 등장 빈도와 매출값의 크기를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 툴바의 표준을 전체 보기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등장 횟수와 매출을 시각화한 워드 클라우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데이터를 크기로 시각화하여 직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버블 차트와 워드 클라우드에 대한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중축과 결합된 축에 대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